여러분, 제 귀지는 더러운 거 아니니까 영상 끌 필요 없어요. 자기들 반갑습니다. 밥솥. 오늘은 말이에요, 귓구녕에 모시기를 하나 딱 꼽아. 꼽은 다음에 이 귀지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바로 해볼게요. 궁금하니까 그냥 싹 다 바로. 근데 이거 다른 사람 하는 거 보니까 막 존나 더러워. 근데 내 귀지는 금이야.
뭐야?
인정하시죠? 근데 여러분들 아까 저한테 똥구녕에 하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귀지가 많이 나오면 똥구녕에도 오케이, 콧구녕에도 오케이, 입에도 오케이. 좋아요. 이래서 아프리카가 좀 빡세. 아, 내 귀지 택배 보내달라고? 어씨, 이상해. 어, 내 팬 하지 마세요. 어, 부끄럽네요. 여러분들 그냥 뭐 꾸밀 거 없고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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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냥 진짜 바로. 그냥 요거 지금 직거래에서 사왔거든요. 중고로다가. 이게 원리가 요거를요, 그냥 종이 같은 거를 어, 귓구녕을 벌려서 아예 안쪽까지 이렇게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불을 지피고 오케이, 그냥 기다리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러고 기다리면, 아, 그래, 오늘 진행 빠르다.
이 새끼 왜 귀가 움직여?
아, 잠깐만. 아, 아, 지금 아파, 아파. 아, 오케이.
가만히 있어. 귀 움직이지 마.
오케이.
가만히 있는 거다.
어, 오케이. 와, 야, 귀에서 소리 나!
기다려야 돼. 저 선까지. 선, 선 근처까지.
존나 무서운데? 아니, 아니, 여러분, 막 소리가 엄청 들리고요. 불 날까봐 무서운데?
불났어 이미.
불타는 소리가 되게 크게 들려.
불 타고 있으니까.
어, 불타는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리고요. 뭐가 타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해서 귓밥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솔직히 말이 안 되긴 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막 나오더라고요.
시간임 꺼야 할 때쯤 생일 축하 노래 부르고 후불어줘요.
<laughs> 안 돼. 저
달려.
여러분들 이거 진짜 되는 거 맞나요? 의심이 되는데? 이 소리 듣다가 잘 것 같아. 빗소리 같기도 하고 파도 소리 같기도 하고 막 그래요. 여러분들 손 떼고 잘게요. 시간 일단 불 꺼줘야 된다 이거.
아,
나 진짜 나, 나, 나 진짜 너만 믿고 나 잔다.
자.
오케이 오케이. 이제 꺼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 불 소리가 점점 너무 큰데? 아, 뭐 실험 당하는 것 같아. 아, <laughs> 가만히 있으라고.
됐어, 이미 됐어. 진짜 됐어.
근데, 오케이, 여러분들, 근데 귀, 귀지 빠진 느낌 하나도 안 들거든요. 오케이. 이 다른 사람들 보니까 귀지 막 존나 많이 나오던데 더러워서 영상 껐거든요. 여러분, 제 귀지는 더러운 거 아니니까 영상 끌 필요 없어요.
어, <laughs> 뭐야 너 이거?
와, 아니 이게 내 귀지라고? 구라 아니야? 맞다고요? 와, 어, 봐봐. 어, 존나 커.
<laughs> 존나 큰데?
어, 존나.
귀에 뭐가 있던 거야?
<laughs> 아, 잠깐만. 나 근데 평소에 귓구녕 존나 잘 파거든요?
<laughs> 와, 대단한데?
여기서나 김윽박.
와, 대박이다, 이거. 뭐야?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똑바로 한번 볼게요. 어떻게 하냐면 이거 하나는 귓구녕에 꽂지 말고 그냥 불태워보자. 궁금하니까. 어우. 밥도둑?
아, 맞다.
어, 밥도둑. 여러분들 하나는 그냥, 여러분 하나는 새 거예요. 새 거. 난 청결하기 때문에 절대 그거라고 믿지 않아요.
근데 진짜는 아무것도 안 나오면 어떡해, 우리?
아, 그러게.
잠깐, 진짜 귀, 귀지겠어.
예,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이 안에 원래 들어있던 것 같아.
말도 안 되지. 씨. 안에 뭐 사, 안에 뭐 사는 것도 아니고, 씨.
그러니까 안에 뭐, 뭐 벌레 새끼 사는 것도 아니고. 와, 시청률이 왜 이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냐?
왜?
사람들 막 들어오는데.
너 귀지 보려고.
<laughs> 여러분 다들 귀지 매니아예요? <laughs> 일단 방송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내가 이거 진짜 좋으면은 좋다고 얘기할게요. 안 좋으면 안 좋다고 얘기하고. 어, 이제 뺄게요. 오케이. 불 끄고. 요게 귀에 꽂은 거고 요게 귀에 안 꽂은 거예요. 귀에 꽂은 거 먼저 볼게요. 과연? 이게 속 시원한 영상이야. 오! 와! 이게 내 귓구녕에 나온 거라고? 어, 왼쪽에 비해서는 많진 않았어요. 근데 조그맣게 나왔고, 그 다음에 어, 여기도 여기, 어, 오른쪽은 조금밖에 없어. 오케이, 조금 조금. 여러분들 이제 여기에서 나오면 제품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여기 한번 볼게요. 여러분 이거는 더러운 게 아니라 깔끔해진 거예요. 이거 안 한, 안 한 사람이 더러운 거야. 자, 여러분들 갑니다. 에이, 사, 사기 아니냐? <coughs> 에이 뭐야, 여기 누치도 안 하는데 이게, 이게 나오는데. 어.
그러게.
뭐야 이거. 근데 이게 방금 썼던 거 내 귀지라고 해서 봤던 거, 그리고 요게 어, 안 한 거. 이 노란 색깔은 원래 있는 거 같고 요 갈색깔 부분이 왜 나오는지 모르겠거든요. 내 귓밥 이거 냄새를 맡아보라고? 이거 냄새? 오케이. 탄 냄새 나는데요? 응. 어, 탄 냄새. 아, 마, 야, 마, 맛은 네가 보세요. 나 안 먹어. <clears throat> 일단 여러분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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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총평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고요. 이게 사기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말 아낄게요. 그냥 여러분들 그냥 어, 궁금하신 분 있으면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정답은 무엇일까? 궁금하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 부탁드릴게요.